왜 이렇게 잘 키운 거예요?
또 대파면 이재이잖아.
아니, 아, 그게 중요한 겁니까?
또 야라 것만 쓰잖아 또.
완주 삼례 쪽에 와 있습니다. 완주 삼례 쪽엔 이제 하우스들 쭉 이렇게 있는 하우스 주산지인데, 여기 보통 심기는 작물들이 이제 대파, 뭐 쪽파, 수박, 감자 위주로 많이 심기고 있어요. 오늘은 이제 완주 삼례 쪽에서 이렇게 하우스를 많이 경영하고 계시는 이재현 대표님 만나가지고 야라 제품들 어떻게 도입하고 계시는지, 도입했을 때 장점은 어떤지, 대파 농사 어떻게 지으면 잘 지을 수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는 괜찮으세요?
오랜만. 아, 이러다 다쳤다. 잠깐 이거 좀 만드니라고 다쳤어.
아, 근데 어마무지한 기계를 만드셨어.
아, 힘들어. 이제 나이 먹은 게 이게 혼자 한다는 게 힘들어. 기계로 해야 하니까 또 평수가 많은 게 또 감자도 해야 하고 대파도 해야 하고, 이게 감자를 이게 좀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었어.
그죠. 수박도 하셔야 되고.
좀 타고 하려고.
대표님은 너무 많이 하셔, 농사를.
젊었을 때 좀 하고 말해야지.
하우스 몇 동 하시죠?
40도.
하우스 40동이고 1년에 막 기작 돌리시는 거 생각하면 노지 기준으로 어마무지한 숫자인 거예요, 대표님.
어떻게 하다 본 게 그렇게 됐어.
부자형, 부자형.
안 그래. 밥만 먹고 살아.
대표님, 근데 요새 날씨가 문제 많잖아요.
음, 그지.
이 지역만 하더라도 계속 구름 껴 있고 습도는 너무 높아서 땀 막 너무 많이 나고,
아, 사람 진짜 짜증나.
그러니까 막 증산도 제대로 안 되고 물도 제대로 못 빨아먹을 거고, 습도 이렇게 높은데.
음, 음, 그지.
거기다가 근데 또 온도 높으니까 콩나물, 얘 콩나물 된 거 아니에요.
<laughs> 그지.
그냥 위로만 자랄 거 아니에요, 웃자람.
어, 이게 입이 막 터졌잖아.
맞아요, 대표님.
지금.
근데 저는 좀 놀란 게 다른 대파밭도 제가 막 열심히 보고 왔거든요.
음, 음,
근데 대표님 대파가 훨씬 더 단단하고 쌩쌩해요.
그래?
웃자란 것도 훨씬 적고.
아, 그래?
예.
근데 나는 여기다가 정식 오기 전에 뭐, 컴플렉스하고 야라 거 나이트라보 두 포씩 넣걸라?
예. 예.
나이트라보 두 포하고 컴플렉스 한 포 넣었어.
컴플렉스. 예, 예,
그리고 뭐, 거름 조금 넣고 그렇게 해가지고 키운 건데 해마다 그렇게 해.
예. 예.
그러면 무난하더라고. 가스 넣고 일단은 잘 크더라고.
예, 예. 그래서 그런 것 같아. 파들이 그래도 이 날씨에도 좀 잘 견디고 녹은 것도 거의 없고.
음, 음. 좀, 녹을라 하더라고, 많이. 근데, 그, 간주하고 칼슘주에 좀 주고, 물루병 약도 하고 하니까, 좀 약을 많이 했지. 약이랑 간주를 많이 했지.
대표님 칼슘 신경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.
칼슘을 많이 넣는 것 같아.
밑에도 까시고 관주로도 주시고 엽면 시비로도 주시고.
어, 연미식으로 줘야 돼.
관주랑 엽면 시비는 칼슘, 질산칼슘으로 주시는 걸까요?
질산 칼슘 주지.
아무래도 얘네가 질산칼슘 주셔야 또 가스도 없고 얘네 질소 요구도도 높고 그러니까.
음, 좀, 이게 많이는 못 주더라도 조금은 줘.
그쵸?
지금 뭐 어린이니까 많이는 안 주고 조금만 주는 것 같아.
네. 네. 아유, 어차피 대표님 비료는 다 땅으로 가는 거예요. <laughs> 어차피 우리 나중에 한 20일 안 돼가지고 웃거름 하실 거잖아요.
나는 한 40일 있다가 추비가 들어가거라?
40일 있다가.
어, 거의 이만할 때, 여름 이만할 때가 좀 그때 찬바람 부는데 9월 초면은 그때 주는 것 같아. 9월 초에 8월 말 정도?
그러니까 한 20일 있다가. 그쵸, 그쵸. 한 20일 있다가.
20일 있다가 좀, 40일 정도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.
정식하고 40일. 무난합니다. 예.
그때가 주면 모든 작물이 잘 추비가 그때 가능해.
그리고 찬바람 돌면 좋아요.
그래서
여름이 제일 힘들어.
그때는 대파가 좀 이제 잘 크지. 조금 이제 일조량도 좋아지고, 뭐, 색도 좋고, 일단은 온도가 맞으니까.
색도 좋고. 예. 맞습니다.
생육 온도가 조금 시원해야 하는데, 이건 너무 뜨거운 게, 너무 뜨거워, 지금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<laughs>
저도 지금 녹을 것 같아요.
야, 지금 사람이,
그러면 웃거름은 어떻게 던지실 건지, 20일 있다 던지시는데 어떻게 던지실 건지.
나이트라보 한 포씩 넣을 것 같아. 한 포씩 우리 동당 하나씩 넣어가지고, 하고, 좀 봐가지고, 이제, 유니카 칼슘은 이제 추후에 생육 상태 봐가지고, 조금 이제 부족하면 줄 것 같아.
알겠습니다. 대표님, 근데 왜 계속 야라 것만 쓰세요? 비싼데?
좋으니까. 이거 효과가 바로 나타나.
<laughs> 아, 효과가 빨라?
이거, 이거 장애가 없어.
아, 장애가 없고.
이렇게 그냥 뿌리도 장애가 없고, 일단 가스 장애가 없으니까 감자나 그것도 무난한 것 같아. 다른 작물에 비해.
빠르고 안전하고.
감자 같은 것은 매골하게 잘, 균열하게 잘 크더라고.
그럴 수밖에 없죠. 한 입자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.
가지고 유니카 칼슘을 그때 추비로 한번 줘봤거든, 작년에. 올해도 한번 더 줘보려고.
맞아요. 그때 제가 시기 말씀드렸잖아요. 예.
한번 더 한번 줘보려고.
그 시기는 정식하고 나서 한 20cm 올라왔을 때, 그죠? 25cm 올라왔을 때.
그때 많이 하지.
그때 NK 칼슘 들어가면 좋다. 예. 예, 야라 제품 도입하기 전이랑 야라 제품 도입하고 나서
일단 이게 어렸을 때부터 착근이 잘 되는 것 같아.
활착이
활착이.
좋아.
활착이 일단 좋으니까 굳이 뭐 뿌리 발근제를 안 쓰더라도, 그지.
근데 뿌리 밝은제 되게 비싼데 뿌리 밝은제가 없이도 이렇게 활착이 좋아진다.
네, 네, 좋아. 뭐 그렇다고 봐야지.
인이 좋아서 그런가? <laughs> 인이 좋아서 그런가 봐.
<laughs> 응, 그렇다고 봐야지.
대표님 빨리 대파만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 좀 신경 쓰세요.
음.
다리 이렇게 나가지 마시고. 여기 걸리신 거죠, 여기?
아이고, 저거 다 모서리에 걸렸던 게 이거 만드느라고
아, 이게 편하게 농사 지으려다가 <laughs> 병 얻어가는 거예요.
잠깐 쉬었어요. 그 무렵에 살짝 다쳐가지고,
<laughs> 근데 이건 좋다. 이렇게 하면 진짜 확실히 편하고 균일하게 뿌릴 수 있겠다.
딱 그 노즐 하나에 하나씩 해가지고 빼가지고 하니까 쭉 나는 앞으로 운전만 하고 가면 돼요.
그쵸, 그쵸. 어차피 6줄에 지금 다 도달할 수 있게 해놓은 거니까.
음, 음, 이렇게 가야 돼. 뭐든 편리하게 가야 돼. 야라, 뭐, 신상 뭐 나온 거 있어?
예. 신상이요?
음, 연미십이?
엽면 12제 나온 거 있어요. 영양제.
영양제?
대표님 칼슘 신경 많이 쓰시잖아요.
어,
근데 또 칼슘, 액상 칼슘으로 질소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제품 있고, 여름에 결국 이거 녹는 거, 그러니까 안 녹게 하려면 고온 저항성 좀 신경 써야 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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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
그럴 때 도움이 또 많이 되는 게 해조제.
해조제?
네, 그렇게 해조제랑 칼슘제 이렇게 두 가지 신상 출시되어 있습니다.
야라 제품이?
야라 제품이죠.
와, 그래요?
전착 기술이랑 이 침투 기술이 워낙 좋아가지고, 아우, 걔네 괜찮아.
아, 그래요?
걔네 괜찮아요.
한번 써봐야겠네.
아, 걔네 괜찮아요. 생각보다 되게 경제적으로 잘 출시가 됐어요. 야라 브랜드로도.
이게 접착성이 좋으면은 이게 무조건 있어야 좀 달라붙어야 하는데 벌레들이 죽지 아니면 잘 안 죽어.
네. 맞아요. 맞아요. 그 전착제는 아니지만 전착 기술이 잘 들어가서 입에 샥.
아, 침투 효과가 좋다는 거야.
네, 침투 효과 좋아요. 지금 시기에 쓰기 딱 좋지. 칼슘이랑 해조제니까.
이게
저희는 재미가 없어. 마진이.
마진이 없는 거예요.
그러니까
가격.
대표님 생각을 해보세요.
농가분들한테 좋은 가격으로 들어가는 거야.
이쪽에 마진이 좋으면 대표님이 사실 땐 비싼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대표님이 싸게 사시는 게 좋은 거잖아요.
그래서 다른 거 비해 야라 것이 좋긴 좋은데 가격이 비싸잖아.
네, 맞아요.
그러면 뭐 비싸도 사는 이유가 효과가 좋으니까 하는 거고,
네,
좀 가격이 좀 농민들은 조금 가격이 낮았으면 해서 그런 거야.
노력하겠습니다.
또 제품을 좀 많이 팔고 조금 가격을 낮추면 어떨까?
제가 좀만 더 해먹고 제가 퇴사를 해서 인건비를 줄여서라도 제가 좀만 한 1, 2년만 더 해먹겠습니다.
왜 계속해요?
<laughs> 허락해 주신 거예요.
왜 <laughs> 계속해요?
계속 하는 거. 저 때문에 야라 쓰시는 거예요. <laughs>
야라는 잘 쓰지. 나 자꾸 열어보면 그건 야라 것이지.
그럼요. 다 야라요, 다 야라.
야라야.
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완주에 지금 대파농가 만나뵀잖아요.
음, 네네.
완주 대파농가에 저희 야라 제품을 공급해 주시는 대표님 이렇게 이 자리에 어렵게 모셨습니다.
음, 네네.
지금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아, 예. 안녕하십니까. 전주 완주 쪽에서 그 야라 비료를 지금 취급하고 있는 바이오팜의 이교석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기회가 되시면 뭐 워낙 또 이제 대파나 뭐 수박, 감자 쪽에도 또 워낙 잘하시니까 현장 컨설팅 잘하시니까 좀 완주에서 하우스 하시는 분들께서 좀 대표님 찾아가셔서 도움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.
음, 음. 네. 네네.
그렇게 할 거면 이제 대표님 쪽에 또 전화도 많이 가야 되니까 대표님 연락처 같은 게 좀 이제 채널 통해서 공유가 돼도 되는지.
음, 네네. 네네. 음. 아유, 예. 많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고, 예, 연락처는 어떻게 이쪽에 나오나요?
지금 여기 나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여기 나갑니까?
예, 여기 조금 더 위 나갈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예.
배 가려야 되니까.
알겠습니다.
<laughs> 어쨌건 지금 야라밀라 그리고 나이트라보 그리고 유니카 칼슘까지 다 이제 대표님 통해서 완주 전주 지역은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.
네네. 음, 네네. 음, 네네. 네네.
예, 농가분들 많은 연락 관심 부탁드립니다.
문의사항은 야라코리아 카카오 채널 혹은 전화로 부탁드립니다.